안녕하십니까. 구미전자공고 3학년 조민성이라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제 장점은 처음 보는 사람들과도 잘 소통을 하고 또 여러 팀 활동에서 팀원들과 함께 힘을 합쳐가는 것을 잘 합니다. 그리고 제 단점은 해야 할 일을 가끔 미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. 저는 단체 활동에 적합한 사람입니다. 다양한 팀 활동을 하며 단체 활동에 필요한 능력들을 길러왔습니다. 첫째, 뛰어난 소통 능력과 친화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며 처한 상황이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경험들을 쌓아왔습니다. 둘째, 신속한 일 처리.